사주와 부동산을 풀어주는 남자 황금돈사부입니다. 오늘은 트로트 가수 나상도 씨에 대해서 사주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상도 씨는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생으로 현재 마흔 살에 있습니다. 일주는 임진 일주, 월주는 무자 월주가 되겠습니다. 현재 대운에서는 갑신 대운에 있겠습니다. 이미 여기서 임수와 무토가 대치되는 관계여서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아무래도 서로 갈등을 가질 수 있거나 서로 힘을 대치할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 아무래도 있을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보여지면서 처음 사 세 때 대운으로 들어오면은 정임이 또 합의되면서 많은 기회들을 잃어버리면서 십 대 초반까지는 십삼 세까지는 조금 힘들었을 것 같다. 하지만 여기서 병화가 들어오면서 임수와 만나 사실상은 부딪히는 관계, 태양과 물의 관계이기 때문에 안 좋지만 여기에 호수에 태양이 뜨는 회광반조 관계로 호수의 태양을 두 개로 보이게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을 두 가지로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었다. 그러면서 점점 성장을 하면서 을목과 갑목이 오면서 자신의 결과물들이 나오기 시작해서 밖으로 발현돼서 자신을 자꾸 내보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 우리 또 배우자 운 항상 얘기하는 이 진짜가 있는데, 이 진짜에 어 과연 요쯤에 배우자가 합의되면서 또 서른네 세에 배우자 운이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배우자나 결혼 뭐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게 사십삼 세까지 운이 유지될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또 다시 여기서 사십사 세가 되면 이 계수가 들어오면서 겁재가 되면서 아무래도 또 항상 말씀드리는 협업이나 아니면 다른 일들을 하면서 금전적인 문제 아니면 체력적인 문제 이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이버에 황금돈사부를 검색해주세요.
다시 오십 대가 들어오면 본인의 글자가 강해지면서 아무래도 또 자신의 모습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거기에 이십사 년도에 또 이 갑과 을이라는 이 결과물들을 보여주면서 이십육 년도에 자신을 또다시 두 개로 나타낼 수 있는 회광반조를 그 형상을 나타내면서 더 발현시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렇게 나상도 씨의 사주 분석을 해봤고요. 지금도 십사 세 이후부터 계속해서 좋았다. 그리고 사십사 세에서 오십삼 세까지만 조금 조심하면 또다시 괜찮아질 거다. 여기에 또 자가 들어오면서 이 앞에 겨울과 가을이 조금 힘들지만 다시 여름 운이 들어오면서 사십사 세 이후부터는 그래도 겁재이지만 결과는 좋다. 그래서 운의 흐름은 좋게 가겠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만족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